네, 안녕하세요. 메가수학 화상교육 주식회사를 맡고 있는 대표 백승태입니다. 저희가 수학 학습의 혁명이라는 말을 쓰게 됐는데, 이 말은 일선에 있는 많은 학교 수학 선생님들께서 저희 프로그램을 검토해 보시고 수학 학습에 있어 혁명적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저희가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세 가지를 저희가 혁신했는데, 첫째, 최상위권도 외워서 풀고 있는 수학을 상위권 이상은 물론 중위권들도 이해해서 풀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수학은 이해해서 풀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학생, 최상위권도 음, 외워서 풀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수학 공부를 하는 목적은 짧게는 학교 내신, 특히 서술형을 잘 보기 위해서, 길게는 수능 수학 영역을 잘 보고 또 최상위권 학생들이 상위권 대학에서 보는 수리논술을 잘 보기 위해서 수학 공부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세 가지 시험들이 한결같이 묻고 있는 게 있습니다. 문제의 개념 원리를 얼마나 정확히 알고 있는가를 묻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 현장에서는 지금까지 단원 처음 배울 때가 중요한데, 개념 원리 강의 한 번 듣고 예제 몇 개 풀어주는 것이 개념 원리 학습 지도의 전부였죠. 그리고 문제만 계속 풀어대는 거죠. 하다 보니까 최상위권 학생들도 아, 이 문제를 틀렸어. 근데 이 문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풀더라. 저 문제는 저런 방식으로 풀더라 해서 푸는 방식을 외워서 풀 수밖에 없죠. 한 번 들은 개념 원리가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문제를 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저희의, 저희는 이 단원에서 내가 알아야 될, 정확히 이해해야 될 개념 원리에 해당하는 하나하나의 요소들을 다 연구해서 찾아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전과정까지 해서 일단 그 찾아낸 개념 원리 요소에 대해서 동영상을 듣고 학생들이 답을 정리하게 됩니다. 개념 원리 요소가 물음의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동영상을 들으면서 답을 정리함으로써 아, 이 단원에서 내가 알아야 될 개념 원리 요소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구나. 그리고 나서 다 정리하게 되면 그것을 암기하게 합니다. 그래서 개념 원리 요소 암기 테스트라는 시스템으로 일단 정확하게 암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같은 유형을 여섯 번까지 반복을 시킵니다. 개념 원리 요소를 정확히 암기한 상태에서 같은 유형을 반복해서 푸니까 상위권 이상은 물론 중위권들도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유 때문에 이렇게 풀리는구나. 그래서 개념 원리 요소가 이런 뜻이 되는구나 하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런 형태로 저희가 이해해서 풀게 하고 있습니다.
둘째, 진도 위주의 공부했던 것을 공부한 내용을 거의 다 반드시 알고 넘어가게 했다는 것이죠. 사실 지금까지 많은 학생들이 최상위권 빼고는 아마 거의 모든 학생들이 알든 모르든 진도 위주로 나왔거든요. 뭐 학원 과외 다 마찬가지죠. 근데 저희는 과외 지도 형태를 완전히 새롭게 했습니다. 학생 주도형 과외로 바꿨습니다. 학원 수학 시간보다는 과외 수업 시간이 훨씬 작지요. 그 작은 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의 모든 과외를 살펴보면 선생님이 개념 처음부터 유형까지 전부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진도를 제때 못 나가게 되죠. 학생이 알든 모르든 진도 위주로 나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저희는 자기주도 학습이 학습 사이트에서 수월하게 되기 때문에 학생이 숙제로 어디까지 해옵니다. 해오게 되면 선생님이 제대로 공부했는지 물어보게 됩니다. 즉 학생이 설명을 해야죠. 개념 원리 요소 파트하고 유형 파트하고 일 번 설명해봐, 이 번 설명해봐. 설명이 미흡하면 선생님이 다시 설명해주고 공부해오라 그래서 재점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니까 아이들이 거의 알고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어떤 선생님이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과외 시간이 일주일에 두 번 정도면은 한 번 할 때마다 문제를 육십 내지 팔십 문제 풀고 거기다 개념 원리 요소까지 공부해야 된다면은 과연 다 점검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다 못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중요한 것부터 쭉 학생이 설명하게 하고 선생님이 가르치다 보면 그 전 범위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커버하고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학생이 직접 설명하게 함으로써 공책에 그냥 서술형을 잘 풀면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건 물론이고 내 머릿속에 왜 그런가를 알아야 되겠구나 하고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상위권은 물론 중위권 대다수도 자기주도 학습이 수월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나 학원 과외에서 수학을 배우고 혼자 공부하려고 막상 책을 펴다 보면 어려워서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니 도대체 어디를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념 원리 요소를 다 뽑아내서 개념 원리 학습 방법, 또 유형 반복풀이 학습 방법, 심지어는 개념이 적용되는 것을 찾는 훈련, 또 연산 훈련까지 시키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학습 사이트에서 제시하는 방법대로 따라서 쭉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기주도 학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혁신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학생들 대다수와 상위권 이상은 물론 중위권들도 뭐 학습 성과가 탁월하게 나타나는 건 뭐 당연한 말씀이겠죠.